여러분, 이번 오만추 삼 기 위너는 박광재인 거 인정하시죠? 박광재와 홍자 이 둘의 엔딩 보면서 광재 심장이 촛불이 되어 활활 타버릴까봐 걱정이 되더라고요. 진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광재는 지난 이 기 때 자신의 마음을 끝까지 표현하지 못했던 걸 두고두고 후회했다고 하죠. 근데 이번 삼 기에서는 달랐습니다. 다시는 후회하지 않겠다는 듯 홍자에게 직진 고백. 첫 인상부터 마음에 들었다. 싫어할 부분이 단 하나도 없다. 진정성 팍팍 담긴 광재의 고백. 와, 이거 그냥 프로포즈 아닌가요? 역시 한 번의 슬픈 경험이 광재를 각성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홍자도요. 함께 있으면 편안하다. 시간이 빨리 간다. 여러분, 이게 진짜 사랑의 와이파이 아닌가요? 광재의 진심을 느낀 홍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었겠지만 당차고 시원시원하게 촛불을 밝혔는데요. 이번 기수 여자들 내숭 없는 시원시원함 너무 좋지 않았나요? 둘이 서로 마음 확인하는데 전 저도 모르게 와 다행이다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전 홍자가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있겠다는 생각을 살짝 했었거든요. 그럼 광재 연거푸 상처를 두 번 받을까 봐서요. 광재 너무 좋아 입꼬리 주체 못하는 거 보셨어요? 너무 기쁜 나머지 홍자를 보는 눈빛이 그냥 진짜 내 여자다, 오늘부터 일일 일하는 느낌이었어요. 황보는 저 정도면 결혼하는 거 아니야? 농담까지 할 정도였는데 솔직히 저도 화면 보면서 야 저건 농담 아니라 팩트다 했습니다. 그리고 장소연도 광재에게 친구로서의 인연의 촛불을 밝혔어요. 정말 소연님 대단한 용기인 거 다들 인정하시죠? 솔비도 광재와 귀환 중에 고민을 했었죠. 아니 여러분, 이게 뭔 일이래요. 그래서 오만추 삼 기의 위너는 박광재인 거죠. 다들 인정하시죠? 그리고 엔딩이 더 달달했어요. 홍자가 광재를 자신의 뮤지컬에 초대했는데 말쑥하게 달라진 광재가 꽃과 선물 들고 또 멋지게 등장. 와, 이거 그냥 첫 연애하는 남친 바이브 제대로였죠? 광재는 홍자의 모든 것을 달달 외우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등치와 나이에 맞지 않게 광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공연 보는 내내 홍자의 매력에 푹 빠진 광재. 끝나고 식사 자리에서는 또 신중하게 앞으로의 만남에 대해 조심스러운 마음을 표현했는데요. 저는 그 모습이 오히려 진짜 더 설레더라고요. 광재가 이제는 후회 없는 선택을 하고 홍자와의 시간을 진심으로 소중히 여긴다는 게 딱 보였어요. 여러분, 이 커플은 솔직히 오만추 삼 기의 가장 안정적이고 진정성 있는 커플 아닐까요? 광재의 직진, 홍자의 화답, 그리고 이후 뮤지컬 데이트까지. 광재의 어머니는 커플 되면 결혼하는 줄 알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홍자가 참 부담스러울 것 같기도 하지만 저는 이 둘 광재의 적극성으로 방송 끝나고도 이어질 것 같은 강한 촉이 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박광재 홍자 커플, 진짜 현실 연인으로 발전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뇌피셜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